아, 안타깝습니다. 지금 유미정 친구가 부상을 당해가지고 우리가 계획했던 가을에 부부 동시 서브쓰리 이 계획이 지금 차질이 났어요.
참 뛰었다가
참고 뛰고 또 진통제를 먹고 뛰었다 하는데, 아니 어떻게 진통제를 먹고 뛸 수가 있어요?
네. 아니,
저 봐봅시오. 유미정 친구가 도선이 포도당 캐디까지 챙겨주면서 먹으라고 준대.
먹어, 먹어.
나는 아무것도 안 주고 하나 얻으면 남편 엄청 챙긴데 친구는 안 챙기고 저 하나 얻어먹습니다.
먹으라고 먹어. 예.
지금 맛없다 맛없어.
맛있잖아.
자, 전국에 계시는 달리미 여성 여러분, 달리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신랑 챙기는 겁니다.
달달하잖아. 뭐래?
명심하세요.
뭐래? 그런 말은 싫어해.
신랑을 잘 챙겨야 또 전폭적인 지지를 받지 또.
돈을, 돈을 벌어와서 신발을 사줘요.
어, 신발도 사주지, 영양제도 사주지.
근데 유미정 친구가 뺑 도선이 챙길 때 사람들 많은 데서 유독 챙겨주네요.
아니, 아니거든요.
갖고 막, 어, 막 자랑하고, 아니 챙겨주려면 몰래 둘이서 그냥 해야지.
저는 항상 그러거든요. 아니, 뭐 우리가 뭐 나쁜 짓 해요. 몰래 챙겨주네.
어, 또 겪고 막 내 앞에서 막 챙겨주는 모습 보면 아, 성질 나가지고 나는 안 주냐?
어, 와이프 입문시키세요.
어, 좋아, 좋아. Good.
우리 와이프가 나 챙겨주면 진짜 여기다 밥상 차려버려야.
그러니까.
밥 먹고 하라고?
<laughs>
어?
아이고.
아휴, 우리 미정이가 안경을 벗었는데 얼굴 한번 <laughs> 어떻게 어떻게 너 얼굴 가리려고
네, 네. 맞다.
막 내가 쓰던 그거를 가져가가지고 얼굴을 가리려고.
그치? 역시 가려야 돼. 반은 가려야 한다고.
자, 안녕하십니까, 철이스포츠의 철입니다.
아이, 너무 귀여우니까 잘 어울리구만.
자, 오늘은 가을 대회를 준비하는 우리 유미정 친구와 최전선 친구의 아, 조깅하는 아, 장면을 담아놓았습니다. 야, 우리 서브 쓰리 주자 유미정, 아, 인사 한번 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유미정입니다. 오랜만에 철이 스포츠 지금 촬영해주네요, 친구가.
자, 우리 최도선 친구.
아, 안녕하세요. 서브 쓰리 주자.
뭐, 이거, 뭐, 너가 서브 쓰리 뭐라고?
미래의 서브 쓰리 주자. 미래의 서브 쓰리 주자. 철이 스포츠 친구 최도선입니다.
자, 가을에 우리 부부동반 서브 쓰리를 준비하고 있는데 지금 훈련 열심히 하고 있습니까?
어, 난 안 하네. 저는 서브 쓰리 안 하고요.
계획이 차질이 생겼습니다.
계획에 차질이 생겼다고요?
네.
왜? 어쩌다가 차질이 생겼어요?
아, 우리 유미정 선수 서브 쓰리 주자 부상으로 인해서
아, 여러분,
회복 조깅 쪽으로 계속 그렇게 운동하고 있습니다.
유미정 친구가 지금 부상을 당했답니다. 어, 어디가, 어디가 아파요? 어, 우리 친구 마음, 부상 당한 게 마음이 아파하구만.
아니야, 아파하지 마세요.
<laughs>
부상은 누구나 온다고 하니까 그냥 조깅으로 이제 아, 훈련하다가 기회 되면은
한 방에 팍! 어떻게 이사부로 한 방에 팍!
아유 진짜 장요근 쪽이 지금 아파가지고요.
어, 어디가 아프냐, 미정아? 아, 우리 미정이 친구가 그나마 다행이네요.
치료 중입니다.
서브 쓰리하고 아파서. 서브 쓰리도 못하고 아프면은 이건 완전히 절망적인데.
네.
아, 그러면 가을에 우리 서브 쓰리하고 같이 하기로 했는데 그, 그 계획은 틀어진 건가요?
내년 동마는 가능하죠.
내년 동마?
그러죠. 삼월. 그때는 부부 같이 서비스 가능하죠.
자, 우리 도소연이가 지금 서브 쓰리 못해가지고 있으니까.
도구 좀 빌려줄까?
그러면 내년 동마 다시 신청?
당연하죠.
어, 나도 신청했어.
어, 그때 부부, 아, 우리 철이 스포츠 같이 뛰어주면 좋지.
근데 명예의 전당에서 출발해야 되는데 넌 명예의 전당이냐?
아, 나 A조지, A조.
에이죠?
아,
미정이도 명예의 전당인데?
네, 그렇습니다.
맞아, 맞아.
그럼 너 같이 못했지 우리가.
A조에서 뛰어야죠.
어?
아니, 괜, 아, 괜찮아요.
신랑을 위해서 A조에서 기꺼이 뛰겠습니다.
열심히 훈련해서, 아, 그 정도 삼 분은 달려서 잡을 수, 잡아서 같이 촬영하는 걸로.
삼 분 아니거든. 사 분이거든.
아,
부지런히 쫓아가서 같이 따라 잡아야지 뭐.
아, 안타깝습니다. 지금 유미정 친구가 부상을 당해가지고 우리가 계획했던 가을에 부부 동시 서브 쓰리 이 계획이 지금 차질이 났어요. 그래서
정말 다행이에요. 정말 다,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 <laughs> 나도, 나도 부상 때문에 몸이 안 만들어지는데 정말 다, 정말 다행이에요.
남편이 이럽니다. 남편이 이래요. 아유.
자, 여기는 광주 월드컵 경기장 트랙인데 여기서 훈련하십니까?
어, 여기서 많이 뛰어요, 저희 부부는.
일주일, 일주일에 몇 번씩?
환경이 너무 좋아요. 일주일에 한 세 번? 나머지는 달리기 교실에 그 포인트 훈련. 일주일에 한 오 일 정도는 하죠.
아, 여러분, 이제 부상을 당한 유미정 친구의 지금 어떤, 어떤 증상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빠져줘야 돼?
아니, 이게 같이 뛰어. 어디가 이렇게? 장요근?
이쪽 왼쪽 장요근 이쪽이 아파가지고 오늘 치료 받고 왔는데 그래도 조깅이 좀 편합니다.
아, 치료는 어떻게 받았어요?
어, 어떻게 봐요?
우리 달리기 교실에 그 재활치료센터 센터장님 계신데 그쪽으로 갔어요?
네, 네, 김동현 쌤한테 가가지고
와, 김동현 원장님 그 치료센터 갔어요?
네,
아, 잘, 잘 봤어요? 잘 해주던가요?
네, 잘하고 왔는데 오늘 조깅 해보러 가지고 왔더니 괜찮으네요. 이제 스트레칭 좀 배워가지고 와가지고 집에서 이제 스트레칭 위주로 좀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스트레칭?
네.
솔직히 그 전에도 좀 아팠죠.
많이 아팠죠.
그때 그런
작년 한 칠, 팔월부터 아팠는데 그게 이제 부상인 줄 모르고 계속 이제 참고 뛰었다가 이번에
참고 뛰고 또 진통제를 먹고 뛰었다 하는데, 아니 어떻게 진통제를 먹고 뛸 수가 있어요?
네. 아니 다 그렇게 뛴다고 하니까 대회는 이제 잡혀 있어가지고 아프니까 아, 치료 받으면서 진통제 먹고 서브 쓰리를 위해서
아, 여러분,
제가 작년에 서브 쓰리를 좀 준비하면서 좀 오랜 시간을 했었거든요, 준비를. 그래서 꼭 해야 수 있어서 이제 약이라도 먹고 해야 되겠다 하고 했죠.
아, 철이 스포츠는 웬만하면 진통제를 아, 안 먹어봤는데 정말 어쩔 수 없어요. 대회를 딱 잡혔는데.
근데 사실은 대회가 너무 이제 접수하기 힘들고 하니까 그런 기회가 또 없어가지고.
그러면 이제 달리기를 시작하실 우리 런닝이 분들한테 아, 진통제를 먹고 뛰세요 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아, 네.
에?
왜냐면 그 진통제가 그렇게 나쁜 건 아니에요. 여자들이 흔히 먹는 그런, 그런 날 먹는 그 한 알? 근데 그냥도 먹는다고 하니까 가끔 한 번씩은 괜찮지 않을까요? 저도 한 두 번, 세 번 정도 먹은 것 같은데.
그런데 진통제를 먹고 이렇게 뛰게 되면 이제 통증이 좀 줄어들잖아요?
네. 네.
그러면 진통 효과가 없으면 더 몸이 아플 텐데.
그러진 않더라고요. 뛰고 와서는 또 그게 막 더 아프고 했었으면은 솔직히 안 먹었을 텐데 또 그러진 않았어요.
아,
그때 이제 좀 뛰기가 불편하니까 그냥 좀 먹은 거고.
아, 여러분, 저는 반대입니다. 진통제 먹고 뛰지 마십시오. 차라리 쉬십시오.
아이, 요즘에는, 요즘엔 대회가 접수하기가 힘들어가지고 다 먹는 거예요.
그러면 대회도 안 나가야 되는데 대회 때만 먹는 거지, 대회 때만.
그럼, 그럼 제가 뭐라고 말 못하겠습니다.
평상시에는 안 먹습니다. <laughs> 솔직히 일 년, 일 년 기다려가지고 그 대회를 나가기 위해서 일 년을 훈련을 하잖아요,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이제 그렇게 먹었어요.
자, 공주대회하고 경주대회가 나왔는데, 자, 각오 한마디.
경주는 그냥 이제 덥다고 하니까 삼십이 킬로미터로 일단 어, 준비했고, 신랑은 이제 경주 풀하고 저는 하프 운전해줘야 되니까 <laughs> 하프 접수 완료! <laughs> 제이티비는 어, 저희 달교 회원 여자분들 삼삼공 헤매, 헤매 주겠습니다.
아, 지금 이민정 친구가 제이티비씨 마라톤에서 어, 봉사정신을 발휘해가지고 삼삼공을 도전하는 우리 달리기 교실 여자 선수들을 끌고 간답니다. 그런데 유미정 전 친구가 키가 작잖아요? 근데 따라가는 사람들이 키가 커요. 그래갖고 뭐 바람막이를 하겠어요? 뭐라 했어요? 아, 걱정되네요. 우리 도선이 같이 키 큰 딱 선수가 멋있게 바람막이를 해주면 아, 좋은데
참나 참나. 그래도 어느 정도 막아줍니다. 그리고 제가 가방도 다 메고 <laughs> 가기로 했어요.
가방을 메면 안 되죠.
왜요?
어, 또 도전, 삼삼공 도전하는 사람들은 이제 다 자기 거 자기가 묶고 그렇게 해야죠.
그러는 거예요?
그죠?
아, 그래. 헤매는 확 해주던데요.
야, 내가 또 유미정 친구나 최도선 친구한테 페메의 역할에 대해서 또 집중적인 강의를 또 해왔어가네요.
네, 맞아요. 제가 처음 스, 네, 어, 여수 대회 때 패배, <laughs> 나의 패배, 풀 패배였습니다.
아,
자, 좋죠.
아, 그때
아이고, 그때
첫, 첫 요스대회 때, 아, 유미정 친구가 파우젤도 안 갖고 오고 해갖고 내가 먹던 거 주고, 아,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가지고는 갔었죠.
도대체 파우젤을 안 먹는 거예요. 갖고 너 파우젤 몇 개 먹었냐?
보조,
몇 개 먹었냐? 이제 물어보니까 포도당인가 하나 먹고 뭘 먹었다 하길래 어쩔 수 없이 제 걸 줬네요. 아, 그랬더니 돌아오는 게 파우젤 곱빼기를 주대요. <laughs> 아, 그러면 공주대회, 제이티비씨 대회, 그 다음에 경주대회.
네.
아, 자, 화이팅 하십시오. 그 부상이 딱 나서버렸는데.
화이팅. 네.
우리 부부 서브 쓰리, 공동 서브 쓰리는 내년 동마.
자,
철이 스포츠와 함께.
여러분, 아, 우리 친구들하고, 아, 아, 저는 동마 때 같이 못 뛸 것 같아요. 이 친구들하고.
왜?
저는 급이 틀리잖아요.
아, 진짜 어이없네.
<laughs> 아, 저는
철이 스포츠.
그렇기는 해.
올해, 저는 동마를 겨우 신청을 해가지고 됐기 때문에 저도 동마 때 올인을 하겠습니다.
그럼 못 사요.
자, 우리 부부, 아, 맞아. 내가 촬영을 해야 되는데.
뭔지 그래. 촬영하기로 했잖아. 그럼 내가 내 모자에 꽂고 갈까?
아,
<laughs>
아, 걱정이네요. 우정이냐, 내 기록이냐.
자, 기록을 해야지 또 내년에 또, 또 내후년에 동마 우승권이 생기지 않겠어요? 철이 스포츠?
아, 이제 나이를 한 살 더 먹으면 완전히 난 못할 것 같은데.
맞아, 맞아. 이사부 준비, 이삼구 준비하세요. 저희는 저희가 알아서 뛸게요.
아, 여러분, 부상이, 부상을 당하잖아요. 그러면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아, 부상은 회복되고 그러면서 딱 자세가 엄청나게 멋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아, 부상이 왔다 그러면, 아, 내가 진짜 한 단계 더 발전하려는가 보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면 마음 편합니다. 그리고 어, 부상이 왔을 때는 달리기 쉬잖아요. 그러면 철이 삼종이 도전하세요. <laughs> 수영 타시고 자전거도 타시고.
자전거. 어, 자전거 재활 돼요, 재활 돼.
자전거, 너 자전거 탔지?
나 재활 돼요. 맞아, 맞아.
엄청 철이 삼종이 재밌습니다. 저 거짓말 안 해요. 믿어주십시오. <laughs> 자, 지금까지 철이스포츠의 철이었습니다.
행. 행.
감사합니다. 야, 인사해, 인사.
아.
인사, 조선.
철이 스포츠 구독, 좋아요.
사랑해주세요.
역시.